영웅의 아들 안준생, 아버지를 배신한 비극적 선택. 1장 영웅의 아들로 태어나다. 대한독립 만세를 외친 민족 영웅 안중근, 그 아들 안준생. 그러나 그의 삶은 영광이 아닌 비극으로 시작되었다. 1910년 3월 26일 하얼빈에서 총성이 울렸습니다. 조선 침략의 원흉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안중근 의사는 리순 감옥에서 순국했습니다. 그때 안준생은 불과 7살 어린 소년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죽음은 안준생에게 운명의 무게를 지워주었습니다. 그는 안중근의 아들이라는 영광스러운 이름을 물려받았지만 동시에 일제의 감시와 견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가족들은 연좌제로 고통받았고 어린 안준생은 하루하루가 생존의 연속이었습니다. 2장 일제의 검은 손길. 아버지를 잃은 소년에게 다가온 것은 동지들이 아닌 적의 회유였다. 일제는 돈과 권력을 내밀며 안중근의 아들을 자신들의 도구로 만들려 했다. 성장하면서 안준생이 마주한 현실은 잔혹했습니다. 조선 총독부는 그에게 두 가지 길을 제시했습니다. 하나는 아버지의 뜻을 따라 저항하다 죽는 것, 다른 하나는 일제에 협력하며 안락한 삶을 사는 것이었습니다. 일제는 매우 교묘했습니다. 안준생에게 좋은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경제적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내 아버지는 잘못된 길을 걸었지만 너는 다를 수 있다며 달콤한 유혹을 속삭였습니다. 동시에 거부하면 가족 전체가 어떤 일을 당할지 은근히 위협했습니다. 반면 독립운동 진영에서는 안준생을 적극적으로 보호하지 못했습니다. 안중근 의사의 동지들 대부분이 체포되거나 망명길에 올랐고 남은 이들도 자신들의 생존에만 급급했습니다. 어린 안준생은 철저히 혼자였습니다. 3장 아버지를 판 아들. 결국 안준생은 아버지의 이름을 팔아 일제의 선전에 협력했다. 안중근의 아들도 일본에 협력한다는 치욕적인 구호가 조선 땅에 울려 퍼졌다. 1930년대 만주사변이 일어나자 안준생은 결정적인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조선 총독부는 그에게 만주국 건설을 지지하는 성명을 발표하도록 요구했습니다. 거부하면 가족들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다는 협박과 함께였습니다. 안준생은 굴복했습니다. 1932년 그는 공개적으로 아버지 안중근은 시대를 잘못 읽었다. 이제는 일본과 함께 동양평화를 건설해야 할 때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소식은 전 조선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일제는 이를 적극 활용했습니다. 안중근의 아들도 일본의 정당성을 인정했다며 대대적으로 선전했습니다. 각종 신문과 라디오를 통해 안준생의 전향을 알렸고 이는 조선인들의 저항 의지를 꺾는 강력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이후 안준생은 만주국 관리로 임용되어 괴뢰국 건설에 협력했고 1937년 중일전쟁 발발 후에는 국민정신 총동원조선연맹에 참여해 조선인들의 전쟁 협력을 독려했습니다. 아버지의 잘못된 선택을 반성한다며 젊은이들에게 일본군 지원병 지원을 권유하는 연설까지 다녔습니다. 사장 역사가 남긴 교훈. 안준생은 민족 반역자로 기록되었지만 우리는 그 개인을 넘어서 배워야 한다. 영웅의 후손을 지켜내지 못한 민족 공동체의 아픔, 그리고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진짜 영웅은 끝까지 민족과 함께한 안중근 의사였다. 1945년 해방이 되자 안준생은 친일파로 규탄받았습니다. 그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했을 뿐이라며 변명했지만 민족은 그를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1950년 한국전쟁 중 북한으로 넘어가 쓸쓸히 생을 마감했습니다. 안준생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배신담이 아닙니다. 이는 식민지 현실에서 영웅의 후손을 보호하지 못한 민족 공동체의 한계를 보여주는 비극이기도 합니다. 만약 독립운동 세력이 안준생을 적극적으로 보호했다면 그가 다른 길을 걸었을 수도 있습니다. 동시에 일제의 회유와 협박이 얼마나 교묘하고 잔인했는지도 보여줍니다. 그들은 한 개인의 약점을 파고들어 영웅의 후손마저 자신들의 선전 도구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진짜 영웅은 안중근 의사입니다. 그는 개인의 안위보다 민족의 미래를 선택했고 그 신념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아들의 배신이 아버지의 위대함을 조금도 훼손할 수 없습니다. 안준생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깁니다. 영웅을 숭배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 영웅의 가족과 후손들까지 지켜내는 것이 진정한 민족 공동체의 의무입니다.